혜광철리원입니다. 우리 몸속에는 우리의 인생을 끌고 가는 이성과 감정이라는 두 개의 소중한 무형자산이 있습니다. 자, 이성과 감성. 이 이성은 두뇌가 관장하고 감성은 심장이 주관을 합니다. 그러니까 두뇌는 냉철함을 요하고 심장에서는 뜨거운 열정이 솟아나야 합니다. 이것을 주역 팔 개에 대입해보면 차가운 머리, 즉 이성은 물을 상징하는 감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강렬한 열정, 화죠, 이궁. 그러니까 이렇게 감과 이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우리가 스스로의 인생을 끌고 갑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성과 감성의 표시가 우리 손바닥에 나타나 있으니 이 이성은 두뇌선상에 나타나고 감성은 감정선에 나타납니다. 오늘은 이성을 나타내는 두뇌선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두뇌선 하면은 생명선과 맞붙어서 이렇게 소지 쪽을 향해서 뻗어나가는 선입니다. 자, 이 두뇌선을 지혜선, 지능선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주의할 것은 이 두뇌선이 지능, 즉 아이큐나 지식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두뇌선은 무엇을 나타내 주느냐? 사고방식, 사고의 과정, 정신력이 얼마나 강한지, 그리고 얼마나 안정적인지, 사고력이 명쾌한지 아니면 흐리멍텅한지, 그러니까 사고력이 명쾌하고 명료한지, 기억력이 좋은지, 인내력이 강한지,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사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떠한 과정을 걸쳐서 결정하는지, 성격이 급한지 느긋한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그에 따라서 행동하는 패턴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두뇌선을 잘 파악하면 그 사람의 적성과 직업까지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뇌선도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죠. 먼저 두뇌선의 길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두뇌선이 길다 하면은 이 두뇌선 끝이 여기 소지 밑까지 오는 경우를 말합니다. 두뇌선이 길다는 얘기는 정신력이 강하다, 사고력이 아주 좋다, 사려가 깊다. 그런데 단점은 생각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망상에 빠질 위험이 많다. 그런데 두뇌선이 이 약지 밑까지 오는 경우 이것은 보통의 길이입니다. 이러한 경우는 상당히 총명합니다. 그리고 두뇌선이 긴 사람보다 일 수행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러니까 좀 더 민첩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뇌선이 중지 밑에까지만 와서 짧게 되어 있다. 그러면 일단 성격이 상당히 급하고 충동적입니다. 우유부단하고 부주의하다. 그런데 이렇게 두뇌선이 짧은 사람들은 주어진 일을 체계적으로 잘 처리합니다. 우리 몸에 흐르는 빛, 전류, 에너지 이런 것들이 우리 손가락과 손바닥에 흐릅니다. 그러니까 그 흐르는 통로가 짧다면 그만큼 막힘도 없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을 신속하게 처리해서 빠르게 성공으로 갈 수 있겠다. 그 다음에는 두뇌선의 모양을 살펴보겠습니다. 두뇌선이 이렇게 직선으로 뻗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직선형 두뇌선은 분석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리고 현실적이고 헌신적이다. 뭔가에 전념한다. 논리적이고 분석적이다 보니까 수학, 과학, 기술, 상업적인 면에서 재능을 발휘합니다. 그러니까 이과계통의 적성에 더 맞겠죠. 그 다음에 두뇌선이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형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성격이 너그럽고 관대합니다. 이해심이 많아서 사교 능력과 교제 능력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매스미디어라든지 광고, 홍보, 문학, 사회과학, 심리학 이러한 분야에 적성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두뇌선이 이렇게 가다가 가파르게 몰고로 하향하는 경우, 이러한 경우는 상상력과 창의력, 예술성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시인, 화가, 작가, 연극인, 예술인과 같은 적성에 어울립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사 차원 세계에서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에는 두뇌선이 출발하는 지점을 보겠습니다. 자, 대부분은 두뇌선이 생명선과 맞붙어서 이렇게 출발합니다. 이러한 경우가 가장 원만한 타입입니다. 사고력이 유연하다. 그런데 두뇌선이 생명선과 맞붙어 가다가 느지막하게 분리되는 경우, 이러한 경우는 성격이 내성적이고 신중하며 사려가 깊은 타입입니다. 의타심이 강하고 수동적인 성격입니다. 우유부단하다. 한마디로 마마보이 스타일입니다. 그 다음에는 생명선과 떨어져서 출발하는 독립적 두뇌선. 이러한 손금의 소유자는 성격이 대담하고 외향적입니다. 거침없이 돌파하고 전진합니다. 따라서 성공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성격이 독립적이어서 아무리 힘든 일을 닥치더라도 스스로 극복해 갈 수 있습니다. 자존심도 상당히 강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열등감도 잠재되어 있다. 그러니까 자존심과 열등감이 공존하고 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독립적 두뇌선은 타인의 실수를 용납하려 하지 않습니다. 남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자기만의 방식대로 살아갑니다. 그 다음에는 두뇌선이 이렇게 생명선 안쪽에서 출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신경이 굉장히 예민합니다. 과민성 두뇌선. 그리고 여기는 제일 화성구입니다. 화성이 상징하는 불, 그러니까 머릿속에 화가 잔뜩 들어있다. 다혈질이다. 화를 잘 낸다. 툭하면 싸움을 걸고 충동적인 기질을 발휘한다. 그러니까 이러한 경우는 수양을 쌓고 마인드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또 두뇌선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중 두뇌선. 이러한 사람들은 두뇌가 두 개라는 뜻이죠. 상당히 총명합니다. 멘탈 능력이 강하다. 문제를 다른 각도에서 파악하는 이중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개성이 상당히 강하고 사업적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단점으로는 결혼 생활에 굴곡이 있을 수 있겠다. 또 두뇌선이 똑바로 가지 않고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다. 한 방향에 정신을 집중하지 못하고 사고의 명확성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혼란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두뇌선이 뻗어가는 방향과 선상에 나타나는 문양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두뇌선에서 소지 쪽으로 뻗는 상향지선이 있다. 그러면은 수용성이 강하고 사업수완이 아주 좋습니다. 이제에 밝아서 사업적으로 성공할 수 있다. 사회적인 교류 능력이 뛰어나다. 두뇌선의 지선이 검지와 중지 사이로 올라가는 경우, 이러한 경우는 비현실적인 목표를 너무 높게 잡아서 스스로 고통에 휩싸이게 됩니다. 하지만 두뇌선의 지선이 목성구로 향한다? 그러면은 명예욕, 권력욕, 지배욕, 부를 창출하겠다는 욕망, 이렇게 부와 명예에 대한 욕망이 강해서 항상 활기차고 씩씩하게 전진합니다. 두뇌선 끝에 이러한 수술 모양이 있는 경우, 이러한 경우는 심장이 약해서 저혈압, 현기증, 두통, 따라서 꾸준한 운동이 요구됩니다. 두뇌선상에 이러한 별 문양이 있는 경우, 이거는 만성 두통이나 머리에 질병이 있다는 표시입니다. 또 두뇌선상에 이러한 선문양이 있는 경우, 이거 아주 안 좋습니다. 정신이 산만하다, 집중이 안 된다, 기억력이 확 떨어진다, 때때로 두통이 심하고 의기소침해집니다. 한마디로 정신적인 위기에 봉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화불량이나 식욕부진 같은 소화기 계통에도 안 좋게 됩니다. 어느 분의 손금을 보는데 이러한 선문양이 있었습니다. 뇌종양 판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특히 두뇌선에 이러한 문양이 있으면 각별히 유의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 소지미 쪽에 나타나는 선문양, 이거는 노년에 대뇌에 질병이 찾아온다는 징조입니다.
그 다음에 두뇌선을 끊는 이러한 횡단선, 이런 거 역시 소심하고 의지가 박약하다는 표시입니다. 항상 두려움에 휩싸여 있고 공포에 떤다. 이러한 횡단선이 많이 있다. 그러면은 선천적으로 심장병이 있다는 뜻입니다. 아니면 관상동맥에 질병이 있다. 또 두뇌선이 이렇게 사슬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 주의력 결핍증입니다. 집중력이 없다. 신중한 스타일이지만 의심이 많다. 그런데 사슬 모양이 시작점에만 있는 경우 이거는 기억력 결핍증입니다. 왜곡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 또 결정력이 부족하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은 과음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체가 사슬 모양으로 되어 있으면 두뇌 질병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정신이 박약하고 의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갖가지 유혹에 상당히 취약합니다. 두뇌선이 가다가 이렇게 중간중간 끊겨 있다. 그러면 갑작스럽게 머리에 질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뇌선이 끊겨 있으면 빨리 진단을 받아봐야 합니다. 또 경력이 단절돼도 이렇게 두뇌선이 끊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뇌선이 감정선과 맞닿아서 이렇게 일자, 즉 하나로 되어 있는 경우, 이것을 막진손금이라고 하죠. 고집이 상당히 강하고 대장기질이 있습니다. 완전히 자기만의 사고방식을 고수합니다. 그래서 남자가 이러한 경우라면 부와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성의 경우 이러한 막진손금이 있다. 그러면 인생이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혼 가능성도 많다. 이렇게 두뇌선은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중요한 선입니다. 감사합니다.